자, 한국 귀국에서 처음 만들어 보는 호박 카빙입니다. 태국을 다녀온 후, 그죠? 태국 파타야에서 열린 대회를 하고 참석한 후 그 호텔에 머무면서 제가 연습을 되게 많이 했습니다. 많이 하면서 작품이 되게 이뻐졌습니다. 그리고 그죠? 방콕 호텔에 머무면서 또 전문가 선생님들의 개인 레슨 수업을 제가 받았습니다. 그렇죠? 그래서 작품이 점점 좋아졌습니다. 여러분들의 든든한 응원 덕분에 무사히 대회를 잘 치르고 한국에 귀국했습니다. 한국에 귀국하니까 녹초가 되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3일 동안 아무것도 안 하고 집에 누워 있었습니다. 회사에서 묵묵히 일하고 와서 자고 벗고 그랬습니다. 지금은 많이 회복되었습니다. 여러분들의 성원에 한 번 더 감사드립니다. 단호박 카빙입니다. 들어가세요.